여러분의 지갑을 지키기 위한 현명한 게임 구매 프로젝트 지갑수비대. 오늘의 게임 트라인5입니다. 오늘 함께 볼 트라인 시리즈는 명작으로 많이 손꼽히는데요. 출시하자마자 바로 리뷰하고 싶었지만 여러 일들이 있어 이제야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4보다 더욱더 좋아진 그래픽으로 돌아왔는데요. 키보드와 패드 둘 다 가능하고 혼자 하는 싱글 플레이부터 최대 4명까지 멀티플레이가 지원되는 매력적인 게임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좋았고 아쉬웠는지 알려드릴게요. 우선 트라인은 시리즈로 만들어진 작품이기 때문에 이거 보고 괜찮으면 전작도 해봐야지 라고 생각하는 분들을 위해 스포일러가 될 수 있는 내용들을 최대한 빼고 이야기해볼게요. 트라인4에서 왕자가 큰 사건을 벌이고 그로 인해 왕가가 몰락하게 됐어요. 그리고 5에서는 없어진 왕가를 대신해서 대의회가 왕국을 이끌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하튼 이번 시리즈에서는 왕국을 침략하려 하는 두 명의 악당이 기계병사들을 이용해 마법 아카데미를 부수고 그 책임을 트라인의 새 주인공들 도둑 조야, 기사 폰티오스, 마법사 아마데우스에게 뒤집어 씌우는 내용입니다. 이 셋은 억울한 누명을 벗기 위해 기계병사들에 맞서 싸우며 자신들이 무슨 일에 얽히게 된 건지 차차 알아가게 되죠. 뭐야, 스포 안 한다면서 왜 악당이 두 명인 걸 얘기해요? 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냥 처음부터 대놓고 둘이 음모를 꾸미는 게 나와요. 스토리는 대략 이렇고 주인공 3인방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자면 도둑 조야는 전작과 마찬가지로 로프를 이용해 길을 만들거나 빠른 이동을 할 수 있고 다른 직업과 연계해서 여러 곳을 탐험하기가 좋습니다. 무기는 활을 쓰는데 직접적으로 공격을 하기도 하고 퍼즐을 푸는 기믹으로도 이용할 수 있어요. 단순히 뿅뿅 쏘기만 하는 게 아니라 나중에는 반사되는 각도까지 계산해야 해서 재미가 있었습니다. 기사 폰티오스는 묵직한 무기를 이용해서 무거운 물건을 던져 길을 뚫거나 칼을 던져 밟고 올라갈 수 있는 발판을 만들어주기도 하고 칼과 방패 또는 망치를 이용해 박진감 넘치는 전투를 할 수도 있었어요. 방패를 이용해 공격을 반사하는 기믹도 많아서 쓸 데가 많은 캐릭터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마법사 아마데우스는 상자와 널빤지, 물에 가라앉지 않는 공 등 여러 소환물을 이용해 퍼즐을 풀거나 길을 나아가는 데 도움이 되는 캐릭터였는데요. 주무기 또한 마법인지라 기계병사들을 허공으로 들어올리거나 서리를 내리게 하는 등 전투의 보조가 될 수 있는 마법들이 있었습니다. 이건 취향일 수 있는데 전 전투는 조야랑 폰티오스로 거의 다 하고 아마데우스는 퍼즐 푸는데 엄청 많이 쓴 것 같아요. 여하튼 게임을 하다 보면 캐릭터들이 잠시 파티에서 나와 혼자 미니 챕터를 진행하게 되고 거기서 깨달음을 얻는 건지 새로운 스킬이 개방되는 식으로 진행되는데 처음에 다 오픈되어 있는 것보다 이렇게 하나씩 개방되는 게 아주 재밌었습니다. 게임을 시작할 때 두 가지 모드 중에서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만약 서로 역할을 분배하고 겹치는 캐릭터를 하고 싶지 않다면 클래식 모드를, 그런 걸 상관없이 여러 캐릭터를 마음대로 바꾸며 게임을 자유롭게 즐기고 싶다면 무제한 모드를 선택해서 즐기면 되겠습니다. 게임의 난이도는 쉬움, 보통, 어려움과 커스텀이 있는데요. 커스텀에서는 퍼즐의 난이도와 부활의 횟수, 전투 난이도 등을 개별적으로 선택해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트라인5의 장점은 뭘까요? 우선 캐릭터들의 스킬을 보면 뭐 이것저것 있는데 설명을 봐도 잘 모르는 게 있을 수 있어요. 일단 눌러서 찍어보고 별로다 싶으면 스킬창에서 다시 해제할 수가 있습니다. 포인트도 돌려줘요. 아무래도 캐릭터가 3개다 보니 이것저것 다 찍기에는 조금 모자라고, 그렇다고 찍었는데 마음에 안 들면 또 아쉬울 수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취소가 가능한 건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인게임으로 돌아와서 그래픽이 전작보다 좋아졌다는 느낌이 확 들었는데요. 단순히 그래픽의 품질뿐만이 아니라 화면의 연출이나 레이아웃, 조명의 효과들까지 매우 좋았습니다. 배경음악과 효과음, 성우들의 더빙도 괜찮았어요. 마치 한 편의 동화를 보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중간에 나오는 보스전도 방패를 이용해 튕겨내거나 불화살을 쏴서 무력화시키는 등 다양한 기믹들을 활용할 수 있어 재미있었어요. 퍼즐 또한 3명의 캐릭터들을 골고루 연계해서 쓸 수 있도록 고민하는 적들이 많이 보였는데요. 싱글 플레이를 할 때와 멀티플레이를 할 때 퍼즐의 기믹을 조절해서 진행을 편하게 할 수 있도록 배려한 점도 매우 좋았습니다. 이외에도 전작처럼 수집 요소들이 다양하게 있는데요. 우선 다양한 이야기가 적혀있는 편지, 메인 메뉴에 숨겨진 장소를 오픈하는 조각 아이템, 캐릭터를 꾸며줄 수 있는 패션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찾기 힘든 곳에 숨겨져 있는데요. 보물상자를 열고 수집할 때의 그 쾌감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패션 아이템들은 게임 진행 중에도 탭키를 눌러 언제든 바꿔줄 수 있었습니다. 배낭과 모자, 캐릭터의 옷과 UI 색상을 변경할 수 있었어요. 그럼 모든 수집품들을 어디에서 얼마나 모았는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느냐? 스테이지 선택 화면에서 알 수가 있는데요. 패션 아이템이나 편지, 조각 아이템, 경험치 수정을 얼마나 획득했고 놓쳤는지 그 현황을 알 수 있습니다. 이어서 트라인5를 하며 아쉬웠던 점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우선 멀티플레이 중 마법사 아마데우스를 조작할 때 상자나 널빤지가 한 개밖에 소환되지 않는 게 불편했었는데요. 마법사 두 명이 각자 한 개씩 소환하는 게 아니라 둘이서 하나를 갖고 끙끙거리다 보니 처음엔 좀 진행이 답답하게 되더라고요. 나중에는 소환할 수 있는 소환물의 개수가 늘어나기는 하지만 여러분들이 멀티플레이를 할 예정이라면 한 명만 마법사를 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아, 물론 이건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여러분들 하시고 싶으신 대로 즐기시면 돼요. 또 다른 아쉬운 점은 AI가 약간 바보같이 느껴질 때가 있다는 건데요. 요리조리 캐릭터를 움직이다 보면 기계병사들이 플레이어를 쫓아오는 데 집중해서 멍 때릴 때가 있더라고요. 보통 난이도라서 그렇게 느낀 걸 수도 있지만 전투 자체는 보스전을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단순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트라인5의 지갑 스코어는 5점 만점에 4.8점입니다. 그래픽과 사운드 모두 흠잡을 데 없이 좋았고 멀티플레이로 즐길 수 있다는 부분도 매력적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인원수에 따라 퍼즐의 난이도가 다르게 적용되는 것과 멀티가 아닌 싱글 플레이 또한 아주 재미있게 즐길 수 있다는 게 좋았습니다. 편집을 하면서 뀨라뀨와 멀티플레이를 한 영상들을 다시 봤는데 거의 뀨가 다 떠먹여져서 편하게 진행할 수 있었던 것 같네요. <laughs> 고맙다 뀨라뀨. 여러분들도 트라인5 재미있게 플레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지갑수비대였습니다.
More like, why these three are all hidden away.